종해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아, 이천이십삼 년 일월의 둘째 주 경마 주간을 준비하고 있는 시간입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이제 부산 경마의 여러 가지 사항들을 살펴봤고, 금일은 서울 경마의 여러 가지 특이한 사항들과 서울 경마의 복병 마필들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점검해야 될 게, 여러분들, 음, 주로를 좀 보시고 또 경주의 내용을 곰곰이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어, 토요일도 그렇고 일요일도 그렇고, 어, 마찬가지입니다. 어떻게 되냐면은 초반부 경주는 그래도 앞에 가는 말들이 유리하게 경주를 진행합니다. 그런데 후반부로 갈수록 뭐 토요일 마지막 경주인데요. 추입 두 마리, 그리고 십일 경주도 베스트러키 별나라 질주 추입 두 마리, 예. 서울 경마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호 경마도, 어, 탭다운 글로벌 보배 추입 두 마리, 예. 그리고 일 호 십 경주도 이제 흥록대부 소울 메리트는 뭐 일 등급 경주였고 상대들이 워낙에 약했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그 이전 경주들도 보시면은 예, 원더풀 데블 헤들매 맨 뒤에서 올라왔던 추입 두 마리. 그러니까 초반부 경주는 선행 선입이 어느 정도 통합니다. 예. 그러다가, 어, 햇빛이 좀 내리쬐고 날이 조금 풀리면은 이 중후반부 경주는 그냥 무작정 추입하는 말들이 들어옵니다. 예. 뭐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앞에 가는 말이 뭐, 뭐 워낙에 강력한 말이다, 뭐 선행 가서 버티는 말이다 그러면 몰라도 그냥 애지간히 순발력이 있고 버텼던 말들은, 어, 선행을 가도 무조건 무너지게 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로의 흐름이. 예, 그러면 여기서 또 생각을 하셔야 될 게 그런 거죠. 그럼 그간에, 어, 시월, 십일월, 십이월 잘 뛰었던 말들 다 선행 선입으로 가서 빠른 주로에서 잘 뛰었던 말들이 상대적으로 주로가 거의 정상적으로 진행되는 중후반부 경주에는 약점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는 단순히 잘 뛰었다고, 어, 앞에 간다고, 예, 그런 말을 위주로 공략하는 게 아니라 의도적으로 서울 경마는 중후반부 경주는 추입, 뒤에서 올라오는 뒷심이 좋은 마필들을 위주로 공략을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일월의 흐름이 그랬기 때문에 일월의 둘째 주 금주 흐름도 그렇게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뭐 저도 이제 앞에 가는 말도 좋아하고, 어, 쫓아오는 도전 마필들도 좋아하는데 어쨌든 앞에 가는 말들보다는, 아, 뒤에서 좀 올라오는 말들, 종반 탄력을 보이는 말들을 위주로 의도적으로 선택을 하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할 겁니다. 어, 그 외에 뭐 다른 특이사항들은 없고요. 어, 일, 금주가 이제 휴장전 경마일이기 때문에 출전 조수가 많고 여전히 혼전이고, 뭐 문세영이가 기승, 기승정지 사 일 동안 당했기 때문에 이제 이월달 돼야 나 다시 주로에 나옵니다. 어, 그 문제는 뭐 드리고 싶은 얘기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여러분들이 뭐, 어, 아셔봐야 뭐 큰 소용은 없는 거기 때문에 어쨌든 문세영이는 일월달에 모습을 보이지 못합니다. 최근 뭐 그냥 계륵과 같은 존재가 돼갖고, 예, 그래요. 보고 있으면.
자, 어쨌든 그렇고요. 어, 그 외 특별히 뭐 점검해야 될 사항들이나 다른 사항들은 없기 때문에 금주 서울의 복병 마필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 버튼, 아, 좋아요 버튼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종현 쾌도난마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자, 일월 둘째 주 서울의 복병마는 먼저 국산 육군 경주 출전하는 예, 라스트 피치라는 말은 예, 꼭 소개를 해드려야 되고요. 그리고 어, 토요 십일 경주 후반부 경주죠. 혼합사군 천사백 경주거리에 출전하고 직전 경주 아주 좋은 배당으로 제가 적중을 했던 킹에이스, 그리고 서울 십일 경주 마지막 경주입니다. 아, 혼합이군 천사백 경주거리에 출전하는 예, 남산시대. 자, 이런 마필들이 어떤 상대들을 만나고 어떻게 입상할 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마필은 국산 육군 마필인 라스트 피치입니다. 어, 경주거리를 천이백보다는 천삼백에 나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은 어, 종반 탄력 보세요. 삼십육 초 구, 뭐 이때는 못 뛰었지만은 이때도 못 뛰었고 삼십팔 초 일, 삼십팔 초 칠. 최근의 모습을 보면은 순발력은 부족한데 경주 종반의 끈기는 계속 좋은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데뷔전에서도 이미 강편성에서 잘 뛰었단 말입니다. 그리고 최근 경주들 계속 종반 탄력은 살아나는 모습을 보이는데 상대들이 너무 셉니다. 네, 아르고 공주 지난주 우승했죠. 네, 여기 항구스타 지난주 우승했죠. 네, 항상 최근 두 번의 경주 어느 정도 훈련 때 걸음의 완성도가 있는 모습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상대들이 너무 세거나 주로 이름이 너무 빠르거나 그래서 고전했는데 이번에는 뭐 훈련 때 스피드도 굉장히 좋아진 발걸음을 보여주고 있고 최근에 상대들이 워낙에 막강했는데 이런 상대들이 모두 우승한 걸에서 알 수 있듯이 이제는 올타이밍이 된 말입니다. 그래서 사십이 조 마방의 라스트피치, 보여준 걸음은 조금 부족해 보일 수도 있지만은 충분히 기본 걸음도 갖추고 있고 상대들을 감안했을 때 이번에는 입상할 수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마필은 킹에이스입니다. 자, 킹에이스가 출전하는 경주의 모습을 보면 그리고 상대들을 보면 어, 왜 최근에 주로의 흐름이 뒤에서 올라오는 마필들이 유리한지 알 수 있어요. 일단 볼게요. 자, 국대 클래스 연승을 달리고 있는데 어떤 말이죠? 그냥 앞에 지지고 나가서 버티는 말이죠. 미르베스트 역시 앞에 지지고 나가서 버티는 말. 터치라인은 그나마 괜찮아요. 왜? 경주 종반의 끈기가 있는 말이기 때문에. 자, 음파 챔피언 앞에 지지고 나가서 버티는 말인데 뭐 출전 여부는 불투명합니다. 럭키선도 마찬가지고 큐피드 워리어도 마찬가지고 다들 그냥 최근 빠른 주로에서 땅하면 앞에 가서 그냥 힘으로 우격다짐으로 버텼던 말들입니다. 터치라인을 제외하고는. 그럼 이런 말들이 어, 접전이나 주로 이름이 정상이라면 똑같이 또 들어올 수 있을까요? 네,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는.
자, 그래서, 어, 직전에 추천했고 쌍복식 한 백오십 배가 됐던 킹에이스를 이번 경주 다시 노리고 있는 겁니다. 직전에는 경주 전체의 흐름이 느려서 오수철이가 선두권 외곽으로 빨리 나서버렸습니다. 그런 이후에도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였는데, 어, 그렇게 타지 않아도 되는 말이에요. 원래 차분하게 선입으로 타고 중후미권에서 탄력이 나오는 말입니다. 자, 직전에 출전이 취소되면서 장기간의 공백기가 있어도 바로 입상에 성공을 했어요. 정상적인 출주기, 출주기로 돌아왔고 계속 걸음은 늘고 있는 과정이고 주로 이름도 맞기 때문에 이런 상대들이 최근에 연투를 때리고 있어서 어마어마하게 인기를 얻지만은, 음, 킹에이스 경험도 많고 주로 이름과도 맞는 말이기 때문에 충분히 다시 좋은 배당으로 입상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마필은 네, 남산시대입니다. 예, 혼합이군 천사백 일호 마지막 경주에 출전합니다. 어, 휴장전 마지막 경마일이기 때문에 뭐 여러분들 어쩔 수 없이 배팅 강도로 많이 올라가실 텐데, 자, 이번 경주도 굉장히 혼전입니다. 혼전이고 왜 남산시대가 선전할 수 있는지 말씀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 승부사. 예, 최근에 빠른 주로의 흐름을 많이 봤죠. 빅스고도 마찬가지죠. 땅 하면은 지지고 선두권에 나서서 버티는 말. 예, 대물도 뭐 어마어마한 말처럼 보이지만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때도 앞에 가는 말들이 접전이었고 최적 전개. 이때도 앞에 가는 말들이 접전이었고 최적 전개. 어, 이번 경주가 능력 있는 마필들과의 접전 구도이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파크위는 경주 종반에 끈기도 있는데 원래 기본적으로 순발력을 바탕으로 뛰는 말. 음, 마이티팝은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고요. 남산시대는 여기 있습니다. 예. 직전에 경주를 뛰고 장기간의 공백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직전 경주가 천팔백 경주거리에서 선입으로 끈기를 보였다는 걸 높게 평가를 해야 되고, 그 이전에 천팔백 경주거리에서도 역시 순발력을 바탕으로 앞선 전개를 펼친 이후에 끈기가 좋은 걸음을 보였답니다. 아, 최근에 장거리에서도 이렇게 좋은 능력을 보였고 원래 순발력도 어느 정도 있는데 경주 종반의 끈기가 더 좋은 말입니다. 재검 때 모습 전혀 이상 없고요. 훈련 때 보여주는 스피드나 탄력도 전혀 이상이 없이 아주 좋습니다. 장거리 경주까지 뛰면서 능력 검증을 마쳤단 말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순발력을 바탕으로 앞선에서 지지고 나서서 버티는 이런 말들보다는 훨씬 더 능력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일요일 마지막 경주, 예, 공백 후 출전이지만은 컨디션 이상 없고 기본 능력 충분히 갖추고 있는 남산시대 주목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세두입니다. 세두. 첫 번째 라스트피치, 예, 두 번째 킹에이스, 세 번째 남산시대. 요 세두의 마필 이제 주 후반까지 마지막 훈련까지 잘 점검한 이후에 출마표가 발표가 되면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는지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수요일이 되면 출마표가 발표가 되고 이제 휴장전 경마일, 예, 금토일 경주가 남아 있습니다. 준비 잘해서, 예, 목요일에, 예, 부산, 제주 예상방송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